자, 서브노티카 그냥 그대로 끝내기 좀 아쉬워서 오늘 서브노티카, 서브나우티카, 노티카, 나우티카, 노티카야. 하여튼 한번 뻘짓을 좀 해볼까 해요. 뻘짓. 이미 벌써 뻘짓을 좀 해놨어요.
Welcome aboard, Captain.
원래 어제 씨드래곤을 잡으려고 했거든요. <laughs> 씨드래곤을 잡으려고 여기 씨엠페러 있는데 계신데 계신데? 내보다 나이 많겠지. 씨엠페러가 계신데 에다가 계신 곳에다가 제가 기지를 좀 설치해 놨거든요. 아, 콘솔을 썼어요. 콘솔. 콘솔을 좀 써서 치트키 비슷한 거죠. 이 밑에다가 여기 여기 이 밑에다가 내, 내 기지 어딨냐? 내 기지. 잠시만, 내 기지! 여기 지어놨는데? 세상에. 안 돼! 어... 기지가 날라갔네요. 분명히 세이브를 해뒀는데 여기다가 기지를 지어놨거든요. 세상에. 설마 그러면 내가, 야, 준비해놓은 것들 전부 날라갔다. 아, 간단하게 빨리 지어볼게요. 어, 안타깝죠? 여기에 제가 같이 있어드리면 나을 수도 있어. 아닌가? 여기에 기지를 지어서 기지가 지어지더라고요. 여기 저분이랑 같이 이제 옆에 있어드려야지. 여기쯤에. 아, 콘솔을 콘솔 에프 삼, 그 다음 일 옆에 있는 이 물결표, 시프트 물결표 있는 거 점이죠? 점 눌리면은 이렇게 치는 데가 나와요. No cost 이렇게 치면은 필요가 없죠? 재료가 필요 없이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세이브 파일이 날라가, 날아갔네. 만들어 놨는데. 이 기지를 지었거든요, 분명히. 간단하게. 저거 씨 드래곤을 좀 잡으려고. 근데 잡아지나? 제가 찾아보니까 그런 말은 없던데. 뭐 안 잡아진다는 말은 없었거든요, 씨 드래곤이.
음. 이렇게 해서, 그리고 건물을 지을 때는 반드시 이 보강판을 좀 설치해 줘야 돼요. 아니면은 집에 구멍이 뚫려서 물이 새거든요. 보강판 이거를 이렇게 몇 군데 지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 좌측 하-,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강도가 증가했다 하죠. 강도? 강도. 강도가 증가했다는데 이게 건물을 많이 연결해서 지을수록 저 강도가 점점 낮아져, 낮아져서 나중에는 이 건물 안에 구멍이 뚫리더라고요. 그 전에 나 죽겠다. 빨리 빨리.
Thirty seconds.
아, 제가 여기다가 이거를 몇, <clears throat> 몇 대 만들려고 건설 장비를 설치하려고 했거든요. 저기 수면, 저기가 유일하게 그거죠. 나가는 데죠. 저기다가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건설 장비, 그러니까 이거 프라임 슈트 만드는 곳 있잖아요. 그런데 설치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거 한 대로 어떻게든 씨 엠페러랑, 아, 씨 엠페러란다. 씨 드래곤이랑 상대를 해야 돼요. 아, 전기가 안 들어오지. 자, 가봅시다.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제 본격적인 뻘짓을 한번 해보러 갑시다. 이거 내구도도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Welcome aboard, Captain.
내구도 두 개 중복이 되나? 이게 그거 할 때도 되나? 그거 그 몬스터랑 싸울 때도 효과가 발동되는지 모르겠네. 뭐 이렇게만 달고 갈게요. 이게 어제 몰래 씨드래곤을 잡으려고 했었는데 씨드래곤이 사라졌어요. 나가니까. <laughs> 나가니까 씨드래곤 사라져서 그냥 대바대 했는데 오늘은 그대로 있겠죠 아마. 맵 로딩 좀 되게 좀 기다리다가 자, 갑시다.
Sea dragon, sea dragon 어딨냐? 아니, 저장을 해놔야지 일단. 어디 계시냐? 어디 계시냐? 덤벼! 어, 저기 계신다. 오, 찾았다 드디어. 이분이 사라져 계시던데 드디어 찾았네. 제가 알기로는 즉사기가 있어요. 오이구. 야, 야. 어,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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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열받았어. 어. 오, lag, lag, lag 장난 아닌데? 야, 저분은 근데 용암에 휩쓸려도 저 피부 흠집 하나 안, 안, 안 나네. 야! 아오, 뭐야! 물었어, 방금. 물었다고. 왜 물어? 야! 내가 호구로 보이냐? 몇 대 때렸거든요, 지금. 몇 대 때렸는데 내구도를 수리하고 와야 되겠다. 갑시다. 덤벼. 오, 도망간다. 뭐야, 누구한테 쏘는 거야, 갑자기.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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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나한테 온다. 오. 일로 와. 들어와. 얼굴. 안 돼. 두 대. 안 돼. 아, 젠장. 좀 쉬다가 여기 때릴 수 있나? 얘 못 때리네, 여기. 아, 저 용암에 닿으니까 피가 엄청 까있네. 재정비를 하고 올까? 야, 덤벼. 오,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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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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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아, 싸워, 싸워. 죽어라. 이때다. 몇 대 맞으니까 도망치고 있죠, 지금. 이때 빨리 내려서 수리를 해줘야 돼요. 오기 전에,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 뭐가 붙었는 것 같은데, 내 브라운 슈트. 됐다. 갑시다. 어딨냐?
어, 저기 있다. 용암 지역에 닿으면은 데미지를 입구나. 오우씨, 입 벌리는 거 봐라. 어이구. 야. 어휴, 씨, 안 다닌다. 덤벼. 기다려봐, 기다려. 끼었다. 아니, 뭐야, 왜 끼어? 갑시다. 한 번 더 얼굴을 바라보고, 한 대, 한 대 더. 와, 가니까 팔로 밀쳐내네. 여기 바닥을 잘 봐야 돼요. 아니면 내구도가 까여서. 체력이 크게 안 다네. 그래도 이게 딱 칠십 도가 상향성이더라고요. 칠십 도 넘어가면은 데미지를 조금씩 입고, 아니면 데미지를 입지 않던데. 아, 저기 또 붙어있네, 쟤. 뭘 그렇게 먹니? 어? 어? 가. 가. 칠십 도가 밑, 칠십 도 밑이니까 데미지를 입지 않죠? 딱 칠십 도가 상향성인 것 같아. 이걸 써볼게요. 아이고. 맞나? 너무 느리게 날아갔나? 한번 가서 써봤... 아, 야, 잠시 산소가 부족한데. 저기로, 여기로 가까이 오면은 나가서 한번 쏴봐야 되겠네. 오, 피한다, 쟤. 오, 잠시만, 잠시만. 오, 맞았어. 맞았는데, 내, 내 우주선.
우주선! 우주선! 어, 여기 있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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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됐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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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여기로 못 가네. 어, 나도 정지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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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대 때려야 되니, 니 근데. 어, 진짜 안 죽는다. 브레스. 야, 야, 우와, 칼키네. 저 발톱도 데미지를 입네. 저거 어쩐지 아프더라 저거. 와, 내구도 이 퍼센트. 한 대 스치면 죽어요 이제. 프라운 슈트 없어져요. 체력도 가지고 올 거야. 내 프라운 슈트 안 돼. 제발. 저 웃는 거 봐라. 저 웃는 거 같은데 쟤? 좋다고? 수리 수리 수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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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야! 오! 어, 안 죽는다 쟤. 얼마큼 때려야 되냐? 거기 뭐 있니? 어? <laughs> 얘가 없어지는 이유가 있었구나. 안에 들어가 버리네. 아저씨 어디 가세요? 세상에나. <laughs> 세상 이게 뭐야? <laughs> 이 아저씨가 없어지는 이유를 찾았어요 지금. 어제 그렇게 찾으니까 없, 없었는데 이렇게 벽 속에 들어가 버렸네. 여기가 집인가?
야, 이렇게 해서 어느, 어느 세월이 잡냐. 원래 이 프라운 슈트가 저 씨드래곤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개조가 된다고 하네요. 개조인가? 하여튼 제가 듣기로는 이제 이 프라운 슈트가 씨드래곤을 잡을 수 있대요. 오늘 그래서 실험을 좀 했는데 안 되네. 안 돼요. 야, 무엇보다 맨손이지. 맨손으로 때려잡아야지. 체력 좀 회복, 체력 회복하고 올게. 기다려. 이걸 한 열 개 정도 챙겨가서 싸우면 되겠지. 이제 기계 따위한테는 의존하지 않고 직접 스스로 맨주먹으로 싸워야 되겠네. 맨주먹? 칼 든 손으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원래 그러려고 했는데 원래 그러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프라운 슈트를 입고 싸우게 됐죠. 근데 안 죽네.
Welcome aboard, Captain.
어딨니? 어딨니? 돌아왔다 나. 돌아왔다고. 자, 구급상자를 좀 챙겨왔죠? 저기 계시네. 자리를 잡고 덤벼. 입 벌릴 때 입으로 가면 안 돼요. 즉사를 하기 때문에. 야, 근데 죽긴 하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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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제발 죽어라. 하찮은 기계 따위한테 나는 수리, 수리를 왜 하냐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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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몇 대 때려야 되냐? 이건 다이아몬드 칼이야. 고기, 고기를 내놔라. 어? 자. <laughs> 어, 살아났어! 살아났다고! 음, 돌아가셨나? 스캔이 가능하나? 음, 여러분이 원했던 스캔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셨던 스캔이에요. 자, 이미 분석했는데? 음, 돌아가셨어요. 역시 하찮은 기계 따위, 하찮진 않지만은 기계 따위한테 의존하면서 싸우는 제가 잘못이었죠. 이렇게 쉬운 걸 갖다가 더 이상 씨 드래곤은 없어요. 여기에. 어, 이거 시체가 없어지지도 않네 이거. 오, 살아났어. 아, 살아났다고. 뭐야, 왜 살아나 갑자기? 왜 살아나냐? 어, 뭐야? 저분 좀비인가봐요. 좀비. <laughs> 내가, 제가 너무 심한 짓을 했나? 막상 이렇게 보니까 불쌍하네. 자, 이제 느끼셨죠? 저도 시드래곤도 하나의 생명체예요. 생명체. 모든 생명은 존중받아야 돼. 근데 내가 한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예, 모든 생명은 존중받아야 돼요. 웬 찜, 왜 이렇게 찜찜하지? <laughs> 단순히 큰 생물을 죽였는데 이렇게 찜찜할 수가 없네요. 작은 물고기는 언제든지 먹잖아요. 근데 크다고 해서 이렇게 찜찜한 거는 글쎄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씨 드래곤을 잡아봤는데 씨 드래곤도 사실은 하나의 생명체였죠. 너무 괴롭힌다 해서 죽이면 안 돼요. 죽이니까 찜찜하네. 아직 죽진 않은 것 같아요. 좀비가 돼서 살아나는데 <laughs> 가까이 가면. 자, 오늘은 좀 뻘짓을 해봤어요. 뻘짓을 해봤고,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할게요. 자, 여기까지. <laughs> 진짜. 아, 찜찜해.